금성, 목성 오늘 제일 가까이 있는 날이죠. 잘 보이나? 잘 보이나요? 자, 한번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르르르. 자, 새로 산 갤럭시 S23울트라 촬영해 보겠습니다. 오늘이 금성하고 목성하고 제일 가까이 붙어 있는 날이죠. 프로 모드 갑니다. 프로 모드로 간 다음에 지금 3배, 망원 3배인데 지금 ISO가 80이니까 한 800 정도 주고 셔터 스피드는 조금 늦춰줄게요. 이런 식으로. 자, 이 정도. 자, 다음에 포커스는 수동이고 별이나 천체 찍을 때는 0.8 정도 하면 맞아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면 초점이, 그쵸? 나가죠? 0.8 넘어가면 나가고, 그 다음에 0.78보다 낮아도 초점이 나가요. 그래서 별의 상이 제일 작을 때, 별의 상이 제일 작을 때를 찾는데 갤럭시에서는 0.7이나 0.8 정도에서 제일 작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상태가 이제 초점이 맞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화이트 밸런스는 5000대에 놓으면 예쁘게 파란 하늘이 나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지금 RAW 파일이랑 JPG 파일 두 개 동시에 찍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찰칵찰칵 찍어보고요. 자, 풍경이 나오면 더 예쁘죠. 그래서 이제 1배로 다시 찍을게요. 1배. 초점은 됐고, 셔터 스피드는 쭉 너무 밝으니까 이 정도? 15분의 1초? 15분의 1초 찍어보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어둡게 20분의 1초 찍어보고요. 45분의 1초 찍어봅니다. 자, 해가 많이 졌죠? 자, 이번에는 갤럭시 S23 울트라 별 궤적을 한번 찍어 볼게요. 하이퍼랩스 들어가서 300배, 여기 보면은 몇 배 몇 배 나와 있는데 300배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별 모양 아이콘 나왔어요. 이 별 모양 아이콘 누르고 별 궤적 켜져 써있죠. 자, 그리고 시작을 합니다. 자, 시작을 하면서 촬영이 됩니다. 노출 시간을 길게 해서 촬영 중이라고 뜨죠. 얘는 잠깐 치우고, 자, 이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오래 걸릴까요? 1시간 6분 정도 찍었고 13초 분량 나왔네요. 자, 어떻게 나왔나 봅시다. 오, 오, 안 보이던 별들이 보이고, 아, 비행기도 지나갔네. 아, 잘 찍히네. 13초 나왔습니다. 1시간 6분 정도 찍고 13초. 도심에서도 이렇게 밝은데, 하늘이 밝은데 잘 찍히네. 참 편하게 찍습니다. 이제는. 달을 한번 찍어 봅시다. 사진 프로모드에서 10배 줌으로 하고, 노출은 뭐 얼추 맞는 것 같은데, 이쯤으로 할까요? ISO 100에 지금 180분의 1초. 자, 초점은 0.8입니다. 그 다음에 180분의 1초보다 조금 밝게, 조금 어둡게도 한번 찍어보고, 자, 20배, 20배, 포커스가 0.8.
7. 아, 0.7이 맞나? 0.7이 맞네요. 0.7로 하고, 자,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조금 더 어둡게, 조금 더 너무 어둡고, 조금 더 밝게, 조금 더 밝게. 자, 한번 볼까요? 생각보단 달 사진은 별로네요. 오리온 자리. 달 사진은 조금 실망. 근데 스타 트레일은 굉장히 편하게 찍을 수가 있네요. 좀 더 어두운 데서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